로마서 6장 12절에서 13절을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 안에서 군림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정욕 가운데 죄에게 순종하지 말고 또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다만 너희 자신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난 자들처럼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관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이라. 그런즉 어떻게 하리요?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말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가 자신을 종으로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너희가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되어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든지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는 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은 너희가 죄의 종이었으나 너에게 전하여 준 교리의 본을 마음으로부터 순종하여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너희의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방식대로 말하느니 전에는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의 종으로 내어주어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었을 때에는 의로부터는 자유로웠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지금 부끄럽게 여기는 그 일들에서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그런 일들의 끝은 사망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그 끝은 영생이니라. 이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드리라. 자, 여러분들 굉장히 이 드리라는 주제는 여러분들 말은 쉬운데요, 실행이 잘 안 되는 주제예요. 실행이 잘 안 되는 주제라 이것이. 자, 성령 안에서 사는 참된 그리스도인은요, 죄가 다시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게 돼. 죄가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게 된다 이것이. 우리 몸 자체는요, 전쟁터에서 군사들이 쓰는 병기와 똑같아요. 자, 로마서 6장 13절을 다시 봅니다. 또 너희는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다만 너희 자신을 죽은 자들부터 살아난 자들처럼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어요. 6장 14절에 앞절에 보시면은 죄가 너희를 주관하지 못하리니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12절에서 자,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 안에서 군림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정욕 가운데 죄에게 순종하지 말고 그랬습니다. 이와 맥락이 같은 구절이에요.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기만 한다면은 우리는 죄에게 종노릇 하는 것을 우리는 그만둘 수가 있어요. 몸은 영이 분리되면 우리는 혼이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죄를 짓는 데는 몸이 죄를 지는 거예요, 몸이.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구원받은 직후에 죄에게 종노릇 하는 것을 그만두는 것을 졸업을 하지 못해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조차도 구원받은 이후까지 계속해서 죄의 문제로 극심하게 갈등을 겪었어요. 사도 바울조차도. 여러분 로마서 7장 15절에서 17절을 봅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이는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내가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내가 원치 않는 것을 행하면 내가 율법이 선하다는 것에 동의하노라. 그러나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것은 더 이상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인이라 그랬어요. 극심한 갈등을 겪었어요. 극심한 갈등을 겪었다 이것이. 자, 또 24절을 보시면은 오, 나는 비참한 사람이로다. 나는 비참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구해낼 것인가 이것이에요. 25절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므로 내 자신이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지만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극심한 갈등을 겪었어요. 사도 바울도. 우리만 구원받을 때 겪었던 것이 아니라 이것이에요. 여러분들 누구나 다 겪는 것이.
자, 로마서 6장의 본문 16절에서 18절을 봅니다. 너희가 자신을 종의 종으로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너희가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되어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든지 혹은 순종으로 의에 이르는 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너희가 죄의 종이었으나 너희에게 전하여 준 교리의 본을 마음으로부터 순종하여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음이라 그랬어요. 죄의 종으로 순종하였다가 교리의 본을 마음으로 또 순종해서 죄에서 해방되어서 의의 종이 되었다 이거예요. 누구나 죄를 지으면 죄의 종이 되어버려요. 죄에 순종하면 죄의 종이 되는 것이야. 요한복음 8장 34절 보죠, 여러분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는 죄를 짓는 자는 누구나 죄의 종이니라 그랬어요. 죄를 짓는 자는 누구나 죄의 종이에요. 의에 순종하는 자는 누구나 또 의의 종이에요. 베드로후서 2장 19절을 또 봅니다. 그들에게 자유를 약속하나 자기들 자신은 타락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정복을 당하면 그는 정복한 자의 종이 되는 것이라 그랬어요. 죄에게 정복당하면 죄의 종이고 의에게 정복당하면 의의 종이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 정복당하면 예수님의 종이 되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누구든지 의의 종이 된다 그랬어요. 누구든지 구원받기 전에는 죄의 종이었었어요. 누구든지. 그리고 또 마귀 종이었었다 이거예요. 에베소 2장 1절 3절인 대로 우리는 불순종의 자녀들이라고 그랬어요. 공중권세의 통치자에 의해서. 복음에 순종하는 것은 마음으로부터 순종하는 것이에요. 머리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대부분이 주님을 영접할 때 머리로 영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헛수력이 돼 있다 이것이죠. 로마서 10장 9절 10절을 다시 봅니다. 네가 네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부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그랬어요. 근데 대부분 사람이 머리로 믿어요. 머리로만 그냥. 그리고 영접했다 그러고 헤어지면 끝이에요. 그걸로. 그 사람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행위로 순종해서 구원받는 것은 엉터리예요. 이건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교회 교원들은, 그 회원들은 대표적인 예인데 이 사람들은 복음에 순종하는 것이 뭘로 하느냐? 물침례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침례 받는. 행위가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순종을 해야 되는데 마음으로부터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그가 무엇을 하든지 그 사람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으로 믿는 이제 종교를 거부하고 머리로 믿는 종교로 구원받으려고 하니까 구원을 못 받는 것이요. 그래서 머리로만 순종하면은 구원받는 거 거리가 먼 거예요. 상관없어요. 그리스도의 교회가 가장 전형적인데 그들에게 어떻게 구원받는가 질문하면은 그리스도의 법으로서 구원받는다고 그래요. 그럴싸한 대답이죠. 그럼 그리스도의 법이 무언가 하고 또 물어보면 첫째는 회개해야 된다. 두 번째는 뭐냐? 침례를 받아야 된다. 세 번째는 뭐냐? 죄를 고백해야 된다. 네 번째는 뭐냐? 믿는 것이다. 먼저 침례부터 받아야 돼, 이 사람들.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문 로마서 6장 19절을 보시면은 전에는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의 종으로 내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그랬어요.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이렇게 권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로마서 6장 잘 공부해야 돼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주 간단해요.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지체를 부정과 불법의 종으로 내어준 것처럼 이제는 의의 종으로 내어드리면 되는 것이에요. 내어주는 대상이 되죠. 죄에게 내어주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내어드리느냐, 그 차이라 이것이. 자, 구원받기 전에 세상을 섬겼어요. 우리가 세상을 누리면서 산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의와 기쁨과 구원을 누리면서 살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기 전과 구원받은 후 정반대의 방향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정반대의 방향으로 사는 거라 이것이. 로마서 6장 20절을 보죠. 너희가 죄의 종이었을 때에는 의로부터는 자유로우느니라 그랬어요. 죄의 종이었을 때는 의로부터는 자유로우느니라 그랬어요. 뭐냐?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죄로부터 자유로워요. 왜? 구원받지 않았으니까. 그는 행위로, 의로운 행위로부터 자유로울 수밖에 없죠. 왜? 그는 구원받지 않았으니까.
자, 그는 의로운 행위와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왜 그런가? 가장 비참한 죄의 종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의로부터는 자유롭다 이것이. 전혀 관계가 없어요. 자, 본문 로마서 6장 21절을 보죠. 그런즉 너희가 지금 부끄럽게 여기는 그 일들에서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그런 일들이 끝은 사망이니라 그랬어요. 그런 일들이 끝은 사망이니라 그랬어요. 이 말씀에 비춰볼 때에 우리가 계속해서 의로부터 자유롭다 하면은 그 끝은 무엇인가요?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죄를 부끄러워하지 않죠. 왜 그런가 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이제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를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왜? 구원받지 않았기 때문에. 죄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이요. 그래서 이들의 끝이 무엇이냐? 이들이 죄의 끝은, 그런 일들의 끝은 사망이니라 이것이. 구원받지 않은 채 이들은 죽어서 지옥으로 간다는 뜻이에요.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다 이것이. 만약 우리가 구원받기 전처럼 죄의 종으로 우리가 계속 살고 있다면은 우리의 종착역은 어디냐? 무덤이나 교도소나 병원이나 될 것이다 이것이. 마지막 종착역은 지옥이라 이것이. 코로나로 인해서 죄를 짓고 거의 수감자들이 900명이 넘게 감염이 됐어요. 정부에서 마스크조차 별명에게 내주질 않은 거예요. 마스크조차. 단속 공무원이 옮겨놓은 거예요. 그것도. 아무리 수감자라도. 난리가 났죠. 난리가. 자, 이 사람들이 죄를 안 졌어요. 예수님을 잘 믿었어요. 거기 갈 필요가 없잖아요. 로마서 6장 22절 봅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그 끝은 영생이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죄로부터 분명히 자유롭게 된 사람들이에요. 구원받지 못한 자들과 정반대로 살아가고 있다. 방향의 반대예요. 구원받은 자들이 끝은 영생이에요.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끝은 어디냐? 사망인데 마지막 종착역이 지옥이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나의 끝은 사망에서 영생으로 바뀐 것이. 그래서 로마서 6장 23절에서 뭐라고 그랬냐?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랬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구절을 읽을 때요, 죄의 삯은 사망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만 한정을 시키려고 그래요. 아니에요. 구원을 받았든 받지 않았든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어요. 죄를 지으면 사망이 이른다 이것이.
죄를 지면 사망에 이르는 것이에요. 한번 볼까요? 진짠가 가짠가? 자, 고린도전서 11장 보죠. 자, 주의 만찬에 술이 잔뜩 취해가지고 참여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고린도 교회에. 자, 27절부터 30절까지 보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합당치 않게 이 빵을 먹고 주의 이 잔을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해 죄를 지는 것이라. 사람의 자신을 살펴보고 나서 그 빵을 먹고 그 잔을 마셔야 하리니 이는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자신의 저주를 먹고 마시는 것이기 때문이라. 이 때문에 너희 가운데 많은 사람이 약하고 병들어서 상당수가 잠들었느니라 그랬어요. 점잖은 말을 쓴 거예요. 죽었다 이거예요. 이들이 구원받지 못하느냐? 아니에요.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죄를 졌기 때문에, 주의 만찬에 술 취한 상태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들은 징계로서 잠들었다. 죽었다 이거예요, 바로. 그러니까 로마서 6장 23절에 죄 삯은 사망이니라. 이것은 구원받은 사람이나 받지 않은 사람 누구에게나 죄를 지면은 해당이 된다 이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이 지체를 부정과 불법의 종으로 내어주면은 그 삯으로서 사망의 선물을 받게 되는 거예요. 죄에 대한 삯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사망이 기다리고 있고 구원을 받았든지 받지 않았든지 관계가 없어요. 구별이 없어요. 구원받은 사람은 죽은 후에요. 셋째 하늘에 낙원으로 올라가요. 디모데후서 4장 18절에대로 heavenly kingdom이라는 그 하늘 왕국 낙원으로 올라간다 이거죠. 사도 바울이 올라갔던, 사도 바울이 혼이 올라갔던 고린도후서 12장 4절인데. 그런데 반대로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죄의 삯을 받고 나서 어디로 가느냐? 지옥으로 간다 이것이. 궁극적으로 목적지는 다르지만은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누구든지 죄를 지면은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행선지만 다를 뿐이에요. 구원을 받았으면 셋째 하늘로 올라갈 것이고 받지 못했으면 지옥으로 간다 이것이에요. 그러나 셋째 하늘로 올라간 이 사람들도 상급은 없어요. 죄를 짓고 올라갔기 때문에. 자, 우리는 로마서 6장을 우리의 매 순간마다 매일같이 1년 내내 삶에다 적용을 시켜야 돼요. 알라, 여기라, 내어드리라, 내어드리라, 이 세 가지 단계를 순서대로 우리는 숙지하고 실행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알라, now라는 단어하고 여기라, reckon이라는 단어, 내어드리라, yield, 이 세 가지 단어를 순서대로 우리는 숙지하고 그대로 실행에 옮겨야 된다 이것이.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먼저 자신의 죄에 대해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있다고 여기지 않고서는 하나님께 자신을 이제 굴복하면서 육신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생활이 불가능하다 이것이요. 그렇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위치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서는 자신을 죽은 자로 여길 수가 없어요. 죽은 자로 여길 수가 없다 이것이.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갖는 그리스도의 누리는 특권에 대해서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방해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성경적인 지식에 이르지 못하도록 세대적으로 나눈 것을 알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방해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은 묵시록이다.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된다는 둥. 어? 이런 쓸데없는 정신 나간 소리만 하는 거예요. 이 강단에서 설교를 하는 사람들도 그따위 소리를 하는 거예요. 왜 요한계시록이 묵시록이에요? 이 시대에 가장 밝히 열어서 성도들에게 알려줘야 할 것이 요한계시록 아니겠어요? 요한계시록은 어려운 책이 아니라 믿기가 어려운 책이에요. 믿기가 어려운 거. 믿질 않으니까 어렵죠. 있는 그대로 믿으면 얼마나 쉬운 책인데. 요한계시록 우리가 정확히 알므로써 구약을 꿰뚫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구약을 꿰뚫어 알므로써 마태복음을 또 우리가 꿰뚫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꾸러미처럼 연결돼 있어요, 성경에. 그래서 이 시대에 요한계시록을 가장 꿰뚫어 알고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사람은 가장 복된 사람이에요. 가장 복된 사람이라고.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이제 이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 충분하지가 않은 거예요. 로마서 6장 6절에는 그대로 아는 것만으로 중요하지 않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는 것을 죽은 것으로 여겨야 되는 거예요. 멀쩡하지만 또 여겨야 된다 이것이에요. 6장 11절에 있는 대로. 자, 그리고 여러분들 12절에서 13절을 다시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 안에서 군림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정욕 가운데 죄에게 순종하지 말고 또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다만 너희 자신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난 자들처럼 하나님께 드리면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어요. 드리라. 일드라 이것이 바로.
절대 순종해야 돼요. 자신의 지체를 전쟁에 나가는 군사들처럼 의의 병기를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요. Yield, Y-I-E-Ld요. 우리가 몸의 구속을 우리는 받는 순간까지 우리는 알고 여기고 드리는 이 세 단계를 매 순간마다 매일같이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1년 내내 우리는 그대로 숙지하고 실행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육신을 극복하고 매일같이 승리할 수 있고 우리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우리를 갖다가. 이 세 가지 순종, 단계를 순종할 때. 자, 그래서 이 알고 여기고 드리는 생활의 습관화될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보좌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철저하게 훈련이 필요하다 이것이. 그 높고 높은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계신 예수님의 그 보좌 그 짝으로 우리는 이제 가면 어떻게 되느냐 해서 이 그분과 함께 우리는 생명 안에서 군림할 것이요. 영원토록 군림한다 이것이요. 그렇다면 로마서 6장이 로마서 5장 17절 하반절의 주제라고 그랬어요. 로마서 5장 17절을 보죠. 다시 생명 안에서 군림할 것이니라 그랬어요. 로마서 6장이 로마서 5장 17절에 생명 안에서 군림할 것이니라, 이것이 주제라 이것이에요. 언제 들림받아서 주님 앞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산다 이것이요. 알고 여기고 드리라는 이 생활이 내 몸에 배서 철저하게 훈련을 받아서 그대로 실행에 옮길 때 이렇게 된다 이것이. 자, 이제 그것은 더 이상 우리 그리스도인은 더 이상 죄의 노예가 될 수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 함께 의의 종으로서 영원 무궁토록 자유를 누리면서 살 수 있다 이것이에요. 참으로 굉장히 소중한 말이 교훈이 아닐 수가 없어요. 자, 다시 로마서 6장 12절에서 13절을 다시 한번 읽고 설교를 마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 안에서 군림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정욕 가운데 죄에게 순종하지 말고 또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다만 너희 자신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난 자들처럼 하나님께 드리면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습니다. 아무쪼록 이대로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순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